OECD의 통계에 의하면은 2023년 기준으로 우리나라의 평균 근로시간은 약 1872시간으로 OECD 평균인 1742시간보다 약 한 130시간 정도가 많습니다. 우리나라의 시간당 노동 생산성은 약 51달러 수준으로 OECD 38개국 가운데 26위권에 머물러 있습니다. 경북의 일과 생활의 균형지수는 54.8점으로 전국의 최하위 그런 수준입니다. 대구 경북 민간기업 사례와 국내외 실증 사례를 분석한 결과 근로시간 단축이 반드시 생산성 저하로 이어지지는 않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자동화 설비 도입이나 성과 중심의 평가 체계, 또 유연근무제 활용, 노사 간 신뢰 기반의 협력 환경 하에서는 근무 집중도와 효율성이 오히려 증가해서 생산성과 근로자 만족도가 함께 높아졌습니다. 주 52시간제 틀을 유지하되 업종별, 직무별 특성에 맞게 이제 노사 합의를 통해서 자율적으로 조정할 수 있는 그런 제도적 유연성 확보가 현실적 대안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